저는 원래 이 정선에서 태생해가지고 2002년도 7월 달부터 이 서예학원을 차려가지고 여기서 그냥 문화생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쭉 공부를 해 나오던 것을 한번 과거부터 내가 한번 총정리를 해야 하겠다, 이러한 의미에서 병풍 제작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추진해 왔습니다. 병풍에는 제가 이제 뭐 명심 천자문도 써놨고, 명심보감 입교편, 명심보감의 정기편, 소학의 입교편, 대학 서문, 춘추 예기의 예기문, 정말로 중요한 그 글귀를 가지고 제가 병풍서 자료를 만들었다는 걸 아주 자부할 수 있습니다.
해서는 여기도 해서도 이제 그 60이고 여기 여분이고 춘야에는 이제 영신선생 애련서
저는 그 좋은 문구를 내가 이제 발췌를 해가지고 그 설명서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의 뭐 유명한 사람한테 그 병풍 체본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져와서 연습을 합니다. 그 양심가라 이래가지고 마음 양심을 기르는데 이 글이 나오는데, 실의 왕철도 유광희요, 때가 오면은 완철도 광희가 있게 되고, 운태 황금도 무연색이라 운수가 물러갈 것 같으면은 황금도 고운 빛깔이 없어지네. 그런 내용. 총 병풍수가 756질입니다. 그래서 그 756질을 제가 그 화선지가 139cm인데 그 폭을 전체를 해보니까 2095폭인데 이걸 세 부를 썼기 때문에 6285폭이 됩니다. 그래서 139cm 되는 걸 곱해가지고 100으로 나누면은 메다가 나오는데, 지금 현재 메다로서는 8736.15m로
좀, 예, 종이를 좀 잡아당겨야지.
종이를 원장님 종이 좀 당겨주세요. 종이를.
139cm야 정확하게 이게. 어? 38.
보관은 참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. 병풍을 써가지고 요렇게 이제 하나하나 요 뒤에 설명서가 들어가고 요렇게 목록표를 딱 붙이고 이걸 만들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, 또 여름에 뭐 어떡하나 겨울에는 어떡하나 이걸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해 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연초 전매서가 있습니다. 전매서. 그다 만들어서 한번 물어봤어요. 그래서 담배 박스가 나오는 게 그걸 아주 소독을 하고 다 쪄가지고서는 나온다 그래요. 그래서 담배 박스를 하나 구해가지고 제가 이걸 요렇게 해서 규격대로 딱딱 접어서 요렇게 넣으니까 아주 제법 잘 맞아요. 그래서 뭐 해충이라든지 여러 가지 잡기 또 습도 뭐 이런 게 조절 잘 되지 않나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담배 박스를 구해가지고 거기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서 지금 현재 여기에 나온 게 252질입니다. 그래가지고 또 요번에 이제 제가 연구 보존이라 하고 보존은 또 여기에 대해서 똑같은 붓으로서 252질을 두 부심 써가지고서는 해서 그래서 총 756질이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하든 간에 이 병풍을 좀 더 훌륭하고 좋은 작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만들 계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